안녕하세요. 꽃차사랑방입니다. 오늘은 쇠뜨기 풀로 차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쇠뜨기 풀은 농촌에서 정말 골치 아픈 풀이라고 번식력도 좋고요. 막 굴라고 이래서 하는데 골치 아픈 잡초 취급을 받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효능이 정말 좋은 그런 풀입니다. 이거 예전에는 소들이 많이 먹었다 해서 이거 쇠뜨기 풀이라고 이렇게 이름이 지어졌다고 하는데, 이거는 속색과에 속하는 양치식물이고요. 칼슘이 시금치의 150배 정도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관절 쪽 뼈 건강에 굉장히 좀 효능이 좋고요. 위장병이라든가 고혈압, 그리고 호흡기 질환, 당뇨 이런 데 되게 좋은 효능을 가진 그런 풀로 알려져 있습니다. 요거 손질하는 방법은 일단은 깨끗이 세척을 했고요. 세척을 해서 한낮을 물을 뺐습니다. 물을 뺐고, 요거는 여기 제가 잎을 좀 잎 위주로 따왔는데 줄기도 같이 들어있어요. 잎은 굉장히 가늘고 줄기는 좀 질깁니다. 두툼합니다. 그래서 이런 좀 줄기 같은 거는 버리진 않고요. 따로 별도로 따로 덮으실 거고, 예, 같은 거 이런 거는 한 이 정도로 또 이렇게 손으로 잘 잘라집니다. 이 정도로 해서 나중에 우리기 좋게 이렇게 줄기가 없는 것들은 그냥 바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예, 쇠뜨기 한낮을 좀 더 말렸고요. 지금 살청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온도는 1도 가까이 올렸습니다. 살청하실 때는 뜨거운 김이 올라오니까요. 장갑 안에 목장갑 끼시고, 그리고 또 비닐장갑 하나 또 끼시고, 겉에 또 장갑 또 하나 끼시고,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살청은 지금 이거 고온에서 빨리 익히는 그런 작업입니다. 이 작업을 잘 해주셔야, 살청을 잘 해주셔야 나중에 차 맛이 좋아집니다. 어중간하게 하면은 풀 또 비린내가 날 수가 있고요. 한 10분 정도 이렇게 해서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10분 정도에 살청했고요. 그리고 유념하겠습니다. 유념을 좀 강하게 해주겠습니다. 예, 유념은 요거 잎이나 꽃에 좀 상처를 내는 과정입니다. 상처를 내어서 좀 더 이거를 좀 부드럽게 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좀 더 좋은 맛, 좋은 성분이 우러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네, 한 30분 식혔고요. 온도 한 1단 가까이 올려서, 1단까지는 안 올렸고요. 1단 가까이 올려서 한 번 더 덮어주겠습니다. 여기 긴 건 좀 잘라 주십시오. 하다 보니까 길게 들어간 것도 있고 그렇네요. 이거 쇠뜨기는 4월이나 5월 중에 요건 잎이 나오기 전에 이제 줄기가 먼저 나오거든요. 그거를 뭐 뱀밥이라고도 불렀어요. 지금도 뭐 뱀밥이라고 시골에서 그렇게 부르고 있는데, 그거는 이 줄기가 나오면서 이제 생식줄기가 먼저 나오거든요. 그 생식줄기 그 머리 위 부분에 보면은 요거 포자낭이 있어요. 포자낭 그 이삭을 만들고, 그리고 그 이삭을 이제 공기 중에 터뜨려서 날아가게 해서 이제 번식을 하고 있는데, 그 포자낭 그 생김새가 그 뱀머리와 비슷하게 생겼다고 해서 색깔도 또 비늘도 있고 색깔도 좀 갈색이고 해서 그래서 이제 뱀밥이라고 그렇게 불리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이 줄기가 굉장히 맛있어요. 그걸 채취하셔가지고 그 마디에 있는 그 껍질을 벗겨내고 데쳐서 이거 무쳐서 된장에 먼저 무쳐 드시면은 정말 맛있습니다. 저는 고사리보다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해서 한 10분 정도 더 덮으실 거고요. 그리고 굉장히 막 이게 번식력이 생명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이 쇠뜨기가. 과거에 일본의 히로시마 그 폭탄 투여하고 나서 그쪽 히로시마가 완전히 황폐했을 때에 가장 먼저 싹이 나온 게 이 쇠뜨기라고 합니다. 그만큼 이게 번식력이 그렇게 강하고 생명력이 그렇게 강합니다. 거기 못지않게 또 성분도 정말 흔하디 흔한 이거 잡초풀인데, 시골에서 농사를 방해하는 그런 풀인데 이게 또 성분도 그렇게 좋습니다. 천연 비아그라라고도 또 하거든요. 그만큼 우리 몸에 이렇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 그런 풀, 쇠뜨기입니다. 자, 이거 10분 덮고 다시 또 식힌 계속 반복하겠습니다. 네, 지금 세 번째 이제 덮음인데 두 번째까지는 이렇게 좀 안에 수분이 좀 많아서 1도 가까이 올렸었거든요, 일단. 근데 이게 너무 온도가 높으면 이게 다 타버립니다. 너무 요 줄기가 가늘어서, 잎이 가늘어서요. 그래서 F점에 놓겠습니다. F점은 그리고 온도를 올리다 보면 딸깍 불 들어오는 것이죠. 여기에서 이제 계속 덮도록 하겠습니다. 이것 쇠뜨기는 아주 도로변에서도 차도 쪽에도 있고요. 이제 사람 지나다니는 인도 쪽에도 보면은 쭉 있고, 산책로, 산기슭, 밭둑, 하여튼 뭐 없는 곳이 없습니다. 정말 흔하디 흔한 거거든요. 네, 이거 채취하실 때 이제 줄기가 이제 더 이제 지나면 줄기가 더 질겨지거든요. 다 물론 줄기도 차를 만들어서 하실 수가 있고요. 좋습니다. 근데 줄기를 또 따로 또 덮고 하려면 되게 번거로우니까는 가능하면 우리 잎만 채취하셔가지고 하시는 게 더 좀 더 수월할 겁니다. 차를 만드시는 게. 이게 꼭 소나무 이파리 같이 생긴 게 있어요. 아주 초록색인데, 전체가 초록색인데 소나무 잎처럼 생긴 그런 풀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쇠뜨기거든요. 지금은 그 생식줄기는 다 이제 없어졌고요. 지금 잎만 이제 나오고 있는데 생식줄기는 4월쯤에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그거는 비로소 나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F점으로 이렇게 계속 덖음시킨 반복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8번째 이제 덖음을 했고요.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이거 바삭 부서지는 거 보니까는 거의 다 된 것 같고요. 한번 계속 F점으로 이제 덖음을 시키면는데 1단 내놓고 고온 덖음 한번 하겠습니다. 양이 좀 이게 마르면서 양이 좀 부피가 좀 커졌어요. 부풀어졌네요. 네, 고온 덖음 한번 하고 한 1분 정도 하고요. 그리고 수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분 확인 하겠습니다. 팬 위에 찜기 올렸고, 찜기 위에 면포 깔고, 그리고 쇠뜨기 잎차 올렸습니다. 온도는 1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1단에서 팬이 뜨거워지고 1분 이상 기다렸는데 습기가 차지 않습니다. 2단으로 올리겠습니다. 1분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2단에서 습기가 올라오지 않습니다. 3단 올립니다. 네, 더 이상 습기가 올라오지 않습니다. 수분 확인은 다 끝난 거고요. 이 상태로 온도를 내리고 팬이 식으면은 F점을 올려서 잠재우기 2시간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2시간 정도 잠재우기 마치고 한번 차 우려봤습니다. 빛깔은 녹색으로 우려나오고 있습니다. 맛이 아주 달달합니다. 달달하고 구수하고 정말 맛있습니다. 네, 정말 흔하디 흔한 그런 잡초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한테 좋은 성분을 가지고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는 그런 풀입니다. 쇠뜨기 풀 채취하셔서 깨끗한 지역에서 채취하셔서 꼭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